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의 양자 컴퓨팅 주식 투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연준 금리는 어떻게 흘러갈지, 양자 컴퓨팅 관련 종목들은 어떤 로드맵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게 좋을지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양자 컴퓨팅이 무엇이고 왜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는지부터 짚고 갈게요. 지금 우리가 쓰는 컴퓨터는 영 아니면 일이라는 두 가지 상태만 처리합니다. 반면 양자 컴퓨터는 영과 일이 동시에 가능한 상태를 활용해서 특정 계산 문제를 기존 컴퓨터보다 훨씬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어요. 그 때문에 신약 개발, 금융위험 계산, 물류 최적화 같은 복잡한 문제에서 큰 성능 개선이 가능할 거라는 기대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기술은 아직 상용화 초기 단계입니다. 실적보다는 기술력과 미래 기대가 주가를 움직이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투자할 때는 단순히 기술만 보는 게 아니라 연준의 금리 정책, 그리고 각 회사의 로드맵을 함께 체크해야 합니다. 먼저 이천이십육 년 미국 연준 금리 전망을 간단히 설명할게요. 연준은 이천이십오 년 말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 삼 점 칠오 퍼센트로 낮췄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금리를 더 내릴지 아니면 동결할지에 대해 정책위원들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시장과 여러 리서치 기관은 보통 금리가 십삼 회 정도 하향 조정될 수 있다는 전망을 하고 있고, 특히 상반기에 금리 인하가 나올 가능성이 비교적 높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만 연준 내부에서는 금리를 단순히 많이 낮추는 것보다는 데이터, 인플레이션, 고용 지표를 보고 신중하게 움직이겠다는 시그널도 분명히 나옵니다. 이런 분위기는 이천이십육 년 연준 정책이 단순히 금리 인하만 하는 게 아니라 관망과 조정을 반복할 가능성이 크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연준이 금리를 크게 빠르게 낮추면 양자 컴퓨팅 같은 미래 성장 테마가 다시 상승 모멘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고, 반대로 금리를 오랜 기간 유지하거나 동결 기조가 이어지면 이런 종목들의 변동성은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주요 양자 컴퓨팅 종목들의 기술 특징과 로드맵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많이 언급되는 회사들이 아이온큐, 리게티 컴퓨팅, 디웨이브 퀀텀, 그리고 아이비엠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그룹입니다. 아이온큐는 이온 트랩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기술은 큐비트의 정확도가 비교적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대형 클라우드 플랫폼과의 협업으로 실제 양자 컴퓨팅 리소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아이온큐의 로드맵은 큐비트 수 확대, 에러율 개선, 클라우드 통합 서비스 고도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투자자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이 기술이 실제로도 확장성과 정확도 측면에서 시장이 기대하던 방향으로 진전되고 있는지입니다. 리게티 컴퓨팅은 초전도 큐비트 방식을 활용하는 회사입니다. 이 방식은 구글, 아이비엠 등이 쓰는 기술과 유사해 생태계 자체가 잘 구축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리게티는 백 큐비트급 시스템 개발, 정부 프로젝트 수주 확대, 자체 큐브리지 플랫폼 강화를 로드맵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다만 일부 애널리스트는 이 회사의 기술 진척 공시와 정부 자금 의존 문제를 리스크로 지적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리게티는 애널리스트가 목표 주가를 낮추는 평가도 했었고 주가가 다소 민감하게 반응한 적 있습니다. 디웨이브는 양자 annealing 방식이라는 조금 다른 기술을 쓰는데 이건 우리가 생각하는 범용 양자 컴퓨터와는 용도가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미 특정 최적화 문제에 대한 상업적 활용 사례가 나온다는 점입니다. 즉, 범용 양자 컴퓨터처럼 아직 실용성이 덜 검증된 기술과 달리 디웨이브는 고객 기반과 실제 매출이 일부 있는 점이 로드맵의 강점입니다. 투자자는 이 회사의 실제 비즈니스 확대 속도를 체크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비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는 양자 컴퓨팅을 직접 주력 사업으로 버리는 것은 아니지만 클라우드 기반 양자 서비스, 하드웨어 개발 파트너십, 오픈 ecosystem 확장 같은 전략으로 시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다른 핵심 사업에서 성과를 내기 때문에 양자 컴퓨팅이 실패하더라도 회사 전체가 흔들리지 않는 안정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양자 컴퓨팅이 주가에 미치는 임팩트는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이런 기술 로드맵과 금리 전망을 합쳐서 이천이십육 년 투자 전략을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연준 금리가 실제로 하향 조정되는 시점이 오면 성장 테마가 다시 주목을 받습니다. 특히 양자 컴퓨팅처럼 미래 기대가 큰 종목들은 금리 인하 신호가 나올 때부터 조금씩 관심을 받기 시작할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자라면 금리 발표 일정과 함께 씨피아이나 고용지표 같은 데이터 발표 일정을 같이 체크하면 더 유리합니다. 금리가 안정적으로 낮아지는 것으로 시장이 확신할 때 양자 컴퓨팅 주식은 반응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연준이 금리를 오랫동안 동결하거나 인하 폭이 작으면 이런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강한 랠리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투자가 의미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 시기에는 기술적 진전과 실적 연결 가능성을 꾸준히 체크하면서 포지션을 조금씩 키우는 단계적 접근이 더 안전합니다. 투자 접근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공격적인 포지션입니다. 예를 들어 이온크나 리게티 같은 순수 양자 컴퓨팅 기업의 비중을 작게 둬서 금리 인하 국면과 기술 로드맵 진척이 동시에 올 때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이 방식은 변동성이 크고 리스크도 높지만 성공하면 수익률이 큽니다. 다른 하나는 보수적인 접근입니다. 아이비엠이나 마이크로소프트처럼 이미 안정적인 캐시 플로우가 있는 기업을 중심으로 양자 컴퓨팅을 장기 옵션처럼 갖고 가는 방식입니다. 금리가 높은 시기에 이런 전략은 심리적으로도 편하고 양자 컴퓨팅이 조금씩 상용화될 때 낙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양자 컴퓨팅 투자는 단기적으로 큰 돈을 버는 게임이 아니라 긴 호흡으로 방향성을 보는 게임이라는 것입니다. 금리 환경이 어떻게 변하는지, 각 회사의 로드맵이 얼마나 현실적인 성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시장에서 실수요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꾸준히 체크하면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양자 컴퓨팅 투자에 대해 좀 더 입체적인 이해를 도와줬길 바랍니다. 투자자 여러분도 향후 연준의 금리 이벤트, 캘린더를 참고해서 긴 호흡으로 투자 전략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유용한 미국 주식 투자 정보를 분석해드립니다.